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난번 세미나에서 약 여섯 명의 여성분이 참석해 주셨고, 그중 몇 분이 캐나다에서 조종사가 되는데 여성이 불리한 점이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불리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유리한 점도 있기 때문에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세 가지 예시를 들어 왜 여성이 불리하지 않고 오히려 더 유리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전용기 회사 여성 조종사 비율. 제가 현재 근무 중인 전용기 회사에서는 여성 조종사 비율을 십 퍼센트로 맞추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. 그런데 아직 이 비율을 채우지 못해서 비슷한 조건의 조종사가 지원을 하면 여성을 우선 채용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예요. 두 번째, 몰디브 수상기 항공사 사례. 코로나 시절 저는 수상기 교관으로 수상기 시간을 약 백 시간 정도 쌓고 몰디브의 한 수상기 항공사에 지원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저는 개인적으로 친했던 친구가 몰디브 현직 조종사로 근무하고 있었으며 추천서도 있었고, 지원자 중 비행시간이 가장 많았기 때문에 면접 기회는 최소한 받을 거라고 예상했는데요. 그런데 실제로 채용된 사람은 수상기 경험이 전혀 없고 그 총 비행시간이 이백 시간도 안 되는 프랑스 여성이었습니다. 이때 저는 총 시간, 어, 비행시간이 천 시간에 수상기 시간은 백 시간이었었죠. 세 번째, 이십일 세 여성 조종사의 빠른 취업. 최근 우리 회사에서 약 일 년 반 동안 pilot in waiting으로 대기 중이던 스물한 살의 여성 조종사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며칠 전 그녀는 남자친구가 일하는 소형 항공사에서 팔콘 나인헌드레드 엘엑스 부기장으로 채용되었습니다. 비행시간은 겨우 이백오십 시간 정도였지만 인맥과 여성이라는 장점을 잘 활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캐나다에서 조종사가 되는데 여성이 불리한지에 대한 질문에 답변해드렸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전비행하세요.